건설사가 미쳤어요. 2억원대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 1군 건설사에서 시공하고 계약금 700만원, 중도금 전액무이자, 발코니 무상확장, 2177세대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로 공급되는 화성향남역와이즈써밋. 영상 시청 중 정확한 분양가 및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010-3312-2358번으로 전화 및 문자 주세요.
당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가재리 563번지 1원에 공급되고 대지면적과 건축면적은 34,596.32평과 4,362.33평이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12.61%와 198.91%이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16개 동으로 지어지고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대인 30평형 A, B타입 1381세대, 국민평형인 34평형 796세대, 총세대수 2177세대 매머드급 대단지로 공급되며 주차대수는 총 2615대 세대당 1.2대로 책정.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골프 연습장, 스크린골프, GX룸, 휘트니스, 문화교육실, 도서관과 독서실을 갖추고 있어 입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
30평형의 경우 일부 세대는 월세를 받으실 수 있는 문두개 구조인 세대분리형으로 선착순 공급됩니다. 9 30평형 A타입의 경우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 방셋 화장실 둘 현관과 거실 팬트리 및 디귿자형 주방, 안방 화장대와 환기 창문을 갖춘 드레스룸, 우물형 천장 구조를 갖춘 LDK 평면 설계를 적용. 30평형 B타입은 전형적인 방셋 화장실 둘인 3베이 타워형 구조, 가족 상호 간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형태로 설계, 현관과 거실 팬트리 기역자형 주방, 안방 화장대와 드레스룸 우물형 천장 LDK 평면 설계 적용, 국민평형인 34평형, 방셋 화장실 둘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 현관과 거실 팬트리 디귿자형 주방, 안방 화장대 드레스룸과 우물형 천장 LDK 평면 설계 적용.
계약금 700만원, 중도금 전액무이자, 발코니 무상확장, 경기도 유일무이한 2억원대로 공급하게 되며 대한민국 선호도 및 시공능력 탑인 1군 건설사에서 시공 예정인 화성향남역와이즈써밋.
당현장 인근 버스 정류장에는 광역버스 3개 노선이 운행 중이며 이를 통해 지하철 1, 4호선이나 수인분당선으로 이동하기 용이하고 서해선 복선전철 및 신분당선 연장으로 인한 향남역 완공 시 더욱 편리한 교통 인프라가 형성될 예정. 또한 차량 5분 거리 환승터미널 있어 다른 지역으로 이동 편리하고 서해안고속도로 발안IC와 39번, 43번 국도가 근처에 있어 안산이나 수원은 물론 오산과 평택으로 진출하기 용이한 입지.
당현장 인근 화성중 고가 도보 통학 가능하고 반경 2km 내 발안초, 제암초 등 총 5개의 초등학교와 발안중, 향남중고, 향일고 등이 있어 교육환경 우수.
당현장 인근 만세시장과 홈플러스 위치, 역 인근 롯데시네마와 같은 문화시설도 입지. 주민자치센터를 통해 공공기관 민원 업무를 볼 수 있으며 근처 중앙종합의료기관에서 여러 서비스를 누릴 수 있어 편안한 생활 가능.
당현장 주변 향남제약산단과 장안첨단산단 등 근접 인구가 많고 평균 연령 49.9세로 젊은 인구가 유입되는 장소이며 인프라 확장으로 이어질 수 있어 기대되는 현상이라 볼 수 있음. 근처 고덕국제신도시와 동탄신도시는 물론 남양 및 오산 등의 산업단지와 기아자동차 등 21개 산단 및 공단이 존재, 풍부한 일자리와 편리한 교통환경을 통한 출퇴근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 기아자동차 공장과 평택 서탄 일반산업단지 등 대형 산단을 통한 직주 근접 또한 우수할 것으로 예상.
계약금 700만원, 중도금 전액무이자, 발코니 무상확장, 경기도 유일무이한 2억원대로 공급하게 되며 대한민국 선호도 및 시공능력 탑인 일군 건설사에서 시공 예정인 화성향남역와이즈써밋 정확한 분양가 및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010-3312-2358번으로 전화 및 문자 주세요. 계약자에 한해 황금열쇠를 드립니다.